자, 그렇습니다 우리 마롱이들. 이번에 배드워즈에 아주 어마어마한 키트들이 많이 나왔죠? 그 중에서도 지금 아주 사기라고 소리를 듣고 있는 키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바로
포르투나, 원하는 카드를 골라 적들을 공격할 수 있다. 좀 좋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이 포르투나 키트가 지금 현재 엄청 좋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말은 조금 이따 즐기면 너프가 될지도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재미있게 즐겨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죠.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 맵인데? 이렇게 비슷한 맵이 옛날에 있었는데? 오, 이 맵 구조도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얘는 되게 독특한 키트인데 원하는 카드를 조합을 해가지고 상대와 싸울 수 있거든요. 똥똥똥 축소 물약 먹어주고, 자, 이 친구 따다다다다다 때릴 거예요. 컷. 아, 잠깐만. <laughs> 왜 밑에 블럭이 안 쌓여? <laughs> 응, NG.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카드요, 날아가라. 사사사사사사사사. 제발 오지마. 뭐야? 아, 이블린이었네. 안 돼요, 안 돼요. 건드리지 마세요. 우리 카드 건드리지 마세요. 아, 우리 카드래. 우리 침대 건드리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한 대 톡 치고 마무리. 오, 뭐야? 안 돼. 어디까지 도망가는 거야? 나 끝까지 따라갈 거다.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이 친구를 잡고 말 것입니다. 의지로 잡는다. 카드! 따다다다당. 오, 뭐야? 뭔데 이 친구? <laughs> 나이스 컷. 오, 두 명 컷. 잠깐만, 이거 우리 기지 아니잖아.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니, 나 집에 갈게. 친구야, 나 갈게. 자, 여기서 뒤로 이렇게 이렇게 딱 던지면 갇히죠? 안 갇혔다. <laughs> 다른 친구한테 잡혔어. 이렇게 싸우고 오면은 카드 덱을 만들 수 있다. 자, 여기서 안전하게 카드 덱을 골라보는 겁니다. 던지는 카드 수량을 일단 늘려보자. 던지는 카드 수량을 늘리자. 좋았어. <gasps> 카드가 적을 불태웁니다. 이걸 고르는 거지. 그 다음 마지막 카드가 폭발을 합니다. 이 세 개 중에서 고르라면 이번에 폭발을 해보겠습니다. 폭발하는 나의 카드. 한번 카드를 들고 돌진해보겠다. 가라! 따다다다다당. 나이스 컷! 뭐요, 데미지 좀 센데? 자, 여기서 카드를 업그레이드합니다. 넉백이랑 쿨 타임이랑 크리티컬이 있는데 이거는 쿨 타임 감소가 맞는 것 같아요. 좀 더 카드를 많이 빠르게 쓸 수 있게 해주니까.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단검이 너무 사기입니다. 단검도 무조건 너프 될 것 같아. 하지만 너프 되기 전에 즐기려면 지금뿐이다.
뭐요?
뭐 누구세요? 안돼, 야야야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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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나이스 컷. 우후! 오, 데미지 뭔데? 데미지 너무 센데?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안돼. 아니, 왜 이렇게 <laughs> 잘 밀어내는 거야? <laughs> 설마 방금 내 폭발 때문에 내가 떨어진 거야? 설마. 아, 아니겠죠? <laughs> 이번에는 정말 집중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근데 왜 상점에서 갑옷을 못 사는데요? 이게 무슨 버그야? <laughs> 잠깐만, 자체 하드 모드인가? 오, 왜 갑옷이 없어? 자, 여기서 뒤에서 카드 따다당. 그렇지. Good! 그러고 보니까 이번 판 사람들 갑옷을 안 입고 있어. 갑옷을 안 파나? <laughs> 카드 숫자가 많아지는 거 고르겠습니다. 잠깐만, 이 판 너도 나도 갑옷이 없잖아. 여기서 따다당. Good! <laughs> 카드 업그레이드 간다. 카드 수량 던지는 거 업그레이드 하고, 그리고 카드 던지는 거 또 업그레이드 해. 방금 불을 포기했거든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여기 불이 나올 줄 알았는데 각자 카드들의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이걸 고르는 거지. 이러면 어마어마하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가라! 나의 카드 공격이요! 따다다다다다! 우와! 뭐야 뭐야? 잠깐만. <laughs> 그리고 마지막 카드. 난 크리티컬로 가겠다. 왜냐하면 태우기는 인챈트로 뽑으면 되거든. 자, 여기서 레블이잖아! 레블이잖아! 오, 컷! 오! 큰일 날 뻔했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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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뒤에 누가 따라온다. <laughs> 이렇게 톡 하고 치고 이 친구한테 따다닥 날리고. 오, 컷! 우후! 자, 위에서 이렇게 따다닥 카드로 치고 끝! 승리! 헉, 이거 되게 괜찮은데? 카드를 최대한 잘게 쪼개고 크리티컬 데미지 넣는 거 이거 너무 좋은데? <laughs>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맵이 똑같아. 오, 그런데 상점이 복구가 됐어요. <laughs> 다행이구만. 아까랑 전략을 똑같이 해서 이 전략이 정말로 실전에서도 잘 먹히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싶네요. 자, 일단 중앙으로 가서 이 친구한테 카드 한 대만 맞추자. 자, 카드 따다당. 공짜 경험치. 우리 기지로 오려는 것 같은데?
뭐요?
뭐지? 왜 우리 기지 오려는 것 같지? 그쵸? 그래도 저 친구 덕분에 카드 하나 공짜로 업그레이드한다. 자, 그러면 크리티컬 스트라이크가 벌써 떴거든요. 크리티컬 바로 갑니다. 크리티컬이 효율이 괜찮네. 오, good! 여기서 쿨 타임 감소보다는 카드 공격 수량 이게 좋은 것 같거든요. 던지는 카드 수량이 하나 늘어나는 거? 이걸로 가자. 좋아. 그리고 단검 열리자마자 단검 업그레이드하고 이렇게 장비 든든하게 챙기고 중앙으로 다시 가는 겁니다. 자, 가자! 누구 떨어졌는데? <laughs> Good! 자, 카드 탕탕탕 꽂아주고 뒤로 밀기. 오! 우리 기지 쪽으로 가는데 우리 기지에 사람 있나? 잡아야 된다. 내가 몸으로 막고.
Bye, have a great time.
<laughs> 짚라인 타고 도망가는 것 봐. 짚라인. <laughs> 어어, 뭐야 뭐야 뭐야. 누구세요?
공격이다!
<laughs> 뭐야 저 친구? 자, 여기서 카드 따다당 카드 꽂아줄게요. 카드가 왜 안 나가냐? 대시도 제대로 안 된다. 오, good! <gasps> 이걸로 다이아 갑옷 올릴 수 있겠다.
오! 버그! 다이아 갑옷이 안 사져요. 나 분명히 업그레이드 했는데? 아, 포인트만 빠져나가는구나. 이거 하다가 취소하면 포인트만 빠져나가네. <laughs> 우리 마롱이들은 절대 취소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음 카드 cool time, heal, knockback. 이러면 쿨 타임이 맞는 것 같아요. 쿨 타임 가겠습니다. 따다당. 오! 크리티컬 잘 터졌고. 아프죠, 아프죠, 아프죠? <laughs> 여기서 다이아 dagger를 갑시다. 다이아 dagger로 데미지 올려주고, 그리고 다음 카드. 아, 셋 다 그렇게 제가 선호하는 건 아닌데 이러면 피읍으로 가겠습니다. 피읍 하나 가고 여기서 인챈트 열자. 바로 이거지. 여기서 힐만 안 나오면 돼. 카드에 힐이 붙어 있으니까. 포레스트? 와, 이거 포레스트 괜찮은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카드 데미지 넣고 포레스트 효과 발동하면 그냥 상대 바로 없어지는 거 아니야? 녹아버리겠는데? 따다다다당. 자, 컷. <laughs> 잠깐만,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레드팀한테 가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 친구한테. 오케이. 왜 이렇게 세? <laughs> 자, 여기서 카드를 던지는 횟수 증가로 고릅니다. 그러면 카드들이 더 많이 나가겠죠? 잘 봐요. 던지고 오, 컷! 이러고 빠지고. 지금 이 조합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 친구 사라짐. 자, 저 친구 카드 탁탁탁. 아! <laughs> 안돼! 바닥을 <laughs> 캐서. <laughs> 와, 이건 인정해줄 수밖에 없겠군. 안 되겠어. 너무 똑똑해. 진짜, 진짜 상상도 못했다. 아, 이러면 포레스트를 다시 뽑아야 되네. 이거 좀 귀찮은걸. 포레스트. 아, 파이어 3. 와, 이것도 너무 좋지. <gasps> 저기 레블 있다. 제대로 들어갔죠, RS창. 오케이. 이거 들어갈 만하다. 랩을 지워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안돼! 안돼! 여기 트랩이 왜 있는 거야? 이 친구 뭐야? 이 친구 잘라. 왜 안 없어지는 거야? 오오, 일단 없앴어. 패러글라이딩. <laughs> 어디서 난 건지 모르겠지만 인벤토리에 패러글라이딩이 들어와 있어.
뭐요?
자, 여기서 다시 또 염구 던지고 카드 던지고 레이지 블레이드니까 뒤로 빠져줄게요. 자, 여기서 따다당. 안돼, 안돼, 안돼! 안돼! 가자. 인챈트 기회는 두 번. 힐만 아니면 돼. 아, 공어 조금 애매한데 일단 한번 써볼까요? 공어? 그래, 나온 거 써봐야지. 안 좋다고 안 쓸 수 없어. 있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열심히 써봐야죠. 내 검! 이러면 공어 겹치잖아. <laughs> 아, 크리티컬 3? 크리티컬이 겹치긴 하지만 한번 해도 나쁘지 않겠다. 레이지 블레이드인 친구만 어떻게 잘 잡으면 모든 게 해결된단 말이죠. 이럴 줄 알았어. 카드 땅땅땅. 오! 개야! 그냥 잡았는데? 쇽쇽쇽. <laughs> 와, 저 친구 분노의 운석을 썼어. 아, 레벨이 그대로 있구나. 어디 갔냐? 자, 단검으로 붙고 공허검으로 컷. 오, 뭐야? 얘 데미지 왜 이래? 왜 안 때려져? 나 안 때려지는데? 공허검으로 골렘 치니까 골렘이 그냥 삭제됐는데? 이거 버그인가? <laughs> 좋긴 좋은데 갑자기 삭제되니까 이상해. 저기 저 레블을 없애야 됩니다. 레블 친구를. 우와. 자, 카드. 제발 제발 제발. 아! 와, 체력 뭐야? 어? 나도 여기서 레블을 먹는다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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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유지. 오, 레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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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블. 레블이 나왔어요. 나도 레블 먹었다. 자, 그럼 나 검 3개야? 단검에 유지검에다가 레블까지 3개. 여기서 인챈트만 잘 붙어줘. 포레스트! 우와, 어떻게 포레스트가 이렇게 바로 말하는 대로. 자, 이렇게 하고 따다당. 오케이! 이거 잡자 친구야, 잡자. 금방 녹이겠네. 자, 카드. 오케이, 컷. 자, 일단 빼. 여기서 사과 먹어서 체력 올리고. 자, 오케이, 카드. 그렇지, 카드 제대로 들어갔다. 안돼! 아니 레벨이 2명이면 어떡해. 어? 와우, 레벨 둘이라 깜짝 놀랐네. 어? 아, 운석? 오케이. 오, 컷! 오! 여기서 그냥 싸우면은 지거든요. 절대 그냥 싸우면 안 돼. 절대 그냥 싸우면 안 되고. 나이스 컷. 누가 우리 기지 왔는데? 오케이. 오, 컷! 지금 내가 쓰는 무기가 3가지거든요? 거의 웨폰 마스터인데? 이러면 질 수가 없지. 근데 파랑팀이 3명이나 남았어요. 자, 단검으로 붙고. 오우, 컷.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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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디로 간 거야? 뭐야? <laughs> 떨어지면서 실패한 것 같은데? 올라왔나? 어디로 올라온 거지? 와우, 큐! 나머지 한 친구 어디 있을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서 슝! 아이고, 왜 썼지? <laughs> 왜 썼지? 진짜 위험한 거였는데 왜 썼지? 나이스. 이러면 오우, 큐! 아우, 너무 좋네요, 카드. 딜 만 넣었대요. <laughs> 자, 이렇게 또 새로운 키트를 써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이 친구를 잡고 말 것입니다. 의지로 잡는다. 카드! 따다다다당! 오, 뭐야? 뭔데 이 친구? <laughs> 나이스 컷! 오, 두 명 컷!